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제라늄, 나이든 제라늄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요 며칠 아마 이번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막 아마 그 이른 8월 말 정도에 뭐 삽 먹으신 분들은 많이 죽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게 물러져서 비도 많이 오고 습도도 높고 또 비가 계속 연속적으로 비가 와서, 자, 이제 해년마다 아마 이렇게 반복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원래 이제 한 8월 말 정도나 8월 한 말 정도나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자꾸 흐려지고 온도도 또 높고 또 습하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분갈이 시기를 늦게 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말 가지고 또 날씨도 선선해지고 이제 왔다, 환경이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나이 든 제라늄 분갈이 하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모종 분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빼라눔 된 제라늄이나 이렇게 오래된 제라늄들을 이제 어떻게 분갈이를 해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빼라눔 되고 이런 것들도 어떻게 이제 분갈이하면서 어떻게 풍성하게 키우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선에 이제 저번에 아마 상토를 용토를 갖다 이제 피트모스로는 크로넷이라는 이 상표 이 품종을 갖다 이렇게 피트모스에 썼다고 했는데, 지금도 오늘도 막 이렇게 아마 쓸 겁니다. 이걸로. 이거는 5월 달에 제가 이제 분갈이 해놓은 것들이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얗게 이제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얗게 뿌리 내리고 있고, 이거 이제 큰 것을 어떻게 분갈이 하냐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어떤 제라늄 어떻게 나이 든 걸 분갈이 하냐. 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오래된 흙이나 또 이렇게 뽑아봐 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봐서 뿌리가 없는 흙, 뿌리가 많이 없고 뿌리가 좀 부실한 흙들은 아마 흙의 상태가 안 좋아서 분갈이를 새로 해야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분갈이 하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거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나이 든 제라늄 어떻게 분갈이 하냐, 이 화분에서 도로 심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흙을 틀 때, 자, 위에를 먼저 틀어주면 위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고 또 뿌리가 없고 또 이 위에를 이렇게 살짝 걷어줍니다. 위에도 이렇게 위에를 살짝 이렇게 걷어주고, 이렇게 걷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밑에를 갖다 이렇게 좀 살살 이렇게 털어줍니다. 이렇게 털어주면은 흙이 아마 한 3분의 1 정도 이렇게 남습니다. 3분의 1, 3분의 1 정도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3분의 1 정도. 그리고 여기다 한번 가위로 자르고 그러면 별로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 뿌리가 손상되면은 뿌리가 먹는 데는 양분을 흡수하는데 힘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뿌리를 손상 안 되고 흙만 살살 이렇게 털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상토나 아니면은 뽑아봐 가지고 뿌리가 얼마 없는 것은 반드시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 상토로 분갈이한 것들은 대부분 아마 뿌리가 상토 열에 의해서 뿌리가 녹았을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피트모스로 해서 이렇게 뿌리가 많지만은 대부분 상토들은 상토나 아니면은 퇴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들은 뿌리가 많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 해오고 여기다 흙을 좀 채우고 이렇게 채우고 이 상태에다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기존 흙보다 약간 좀 더 깊게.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 쓰던 흙을 다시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쓰던 흙들은 오염이 됐고 균이 오염이 돼 있고 또 한번 쓰던 흙들은 제라늄이 압니다. 왜 그러냐, 한번 쓰던 먹던 것들은 제라늄이 한번 쓰던 것을 알기 때문에 뿌리를 잘 내리기가 힘들고 잘 안 자랐습니다. 그래서 재활용 흙을 쓰는 게 아니고 새로운 흙을 갖다가 분갈이를 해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제라늄이나 식물들은 새로운 흙이 들어오면은 뿌리를 뻗으려고 합니다. 새로운 양분을 먹으려고. 그래서 제라늄들은 이 분갈이들은 새로운 흙, 깨끗한 흙을 사용하는 게 좋은 이유가 뿌리를 잘 뻗기 위해서. 그리고 이 흙의 비료도 중요하지만은 뿌리가 튼튼하면 비료를 다 먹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뭐냐, 깨끗하고 오염 안 되는 흙을 쓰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재활용을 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재활용을 쓰면 얘 뿌리가 잘 안 내리고 잘 안 자랍니다. 자, 이건 이렇게 분갈이를 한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분갈이하면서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주는 걸로 알고 있고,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자, 이것 같은 경우는 화분이 작습니다. 화분이 작은 이유가 뭐냐, 일부러 작은 화분에 키웠습니다. 이거는 가넷이라는 로즈버드 제라늄인데 이렇게 이 빼다고만 낳고 이게 이 식으로 이제 새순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풍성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은 이것도 먼저 한번 뿌려봅니다. 뽑아보면 이렇게 뿌리가 살짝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흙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뿌리가 이렇게 다 건실하게 되어 있지만은 이것들도 만약에 내가 분갈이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위에를 털어줍니다. 위에를 이렇게 위에를 털어주고, 위에를 털어주고, 그 위에를 털어주고, 그 다음에 최대한 물을 뿌리를 손상 안 되게 위에를 털어주는 게 뿌리가 위로는 없습니다. 말라 죽을까 봐서. 그래서 위에를 털어주고, 그리고 밑에를 살짝 이렇게 떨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위로 말고 이렇게 살짝. 그러고 나서 이 화분에다가 화분이 작으냐 굳이 뭐 마사나 이렇게 뭐 난석을 깔 필요는 없겠죠. 여기에다가 흙을 조금 채우고 다시 여기다 이렇게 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분갈이가 끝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게 뭐 흙이 한 3분의 1 정도 되고 3분의 2가 흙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건 화분이 작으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물을 수시로 자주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온도가, 낮의 온도가 한 25도에서 28도, 높으면 28도 올라가고 또 보통 25도에서 전후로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18도, 15도까지 떨어지고 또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또 건조해지기 때문에 잘 마릅니다. 잘 말랐을 때 물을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물을 많이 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분갈이가 끝입니다. 자, 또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나이 먹고 이제 빼다구가 된 건데 이것도 이 화분에 다시 분갈이를 하고 싶어 합니다. 자, 이것도 반대로 마찬가지로 뿌리를 털고 이것도 이제 피트모스를 했기 때문에 뿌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뭐 1년이 안 됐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위에를 털고, 이렇게 위에를 털고, 위에를 이렇게 털어줍니다. 위에를. 자, 위에를 이제 뿌리가 안 보일 정도까지 털어줍니다. 그러면 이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이 정도. 자, 그리고 요걸 이렇게 이제 밑에를 털어주고, 이렇게 털어주고, 자, 이렇게 털어주고, 자, 이만한 게 3분의 1이 됐습니다. 3분의 1이. 여기다 흙을 좀 붓고, 뭐 마사나 난석을 안 깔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깔고 싶으면 여기다 흙에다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통기성 좋으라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흙을 채우면 됩니다. 이 사이에다 이렇게 흙을 채워주고, 꽉꽉 눌리지 말고 이 상태에서 이제 물로 눌리는 겁니다. 물로. 물을 이렇게 싹 주면은, 자, 물을 이렇게 싹 주면은 이제 흙이 다져지면서 물이 다져집니다. 이렇게 물이 이렇게 다져지고, 물이 이렇게 다져지면서 이제 이 나무를 잡아줍니다. 이 나무를 잡아주고 이렇게 꽉꽉 눌리면은 흙이 다져지기 때문에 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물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뿌려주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가고, 자, 이런 식으로 물이 이제 들어가면은 이게 쫙 이게 이 공간이 싹 물에 의해서 딱 메꿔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 콱콱 두드리면 안 됩니다. 자, 이건 이제 나이 든 걸 분갈이 하는 거고, 또 이 나이 든 걸 분갈이 하는가 동시에 이제 새순을 나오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뽑아 봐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어떻게 했냐, 보통 이제 오래된 것들, 이 뿌리가 지금 이렇게 발달하고 되어 있는 것들은 굳이 분갈이를 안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튼실한 것들은. 그런데 이제 내가 하고 싶으면 이게 다 다시 해주면 좋고, 또 분갈이라는 것은 자주 해주면 좋습니다. 왜 자주 해주면 좋냐면은 흙이 새로운 흙이 들어가면 뿌리가 발달이 잘 되고 또 성장이 빠릅니다.
그래서 분갈이는 자주 해줄수록 좋고, 또 화분을 너무 키운 것보다 그 자리에다 기존에 있는 분갈이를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또 비료는 어떻게 해주냐. 이 비료는 이 알맹이 비료 이렇게 멀티코트를 이렇게 위에다 올려주면 됩니다. 위에다 이렇게 수시로 올려주면 됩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분갈이하는 방법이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나이 든 걸 분갈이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풍성하게 키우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어떨 때 풍성해지나, 그리고 이 빼다고만 제라늄을 남은 제라늄을 풍성해 주는 방법은 이제 다음 시간에 알려주기로 하고, 오늘은 나이먹은 제라늄을 어떻게 분갈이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크로넷에다 분갈이 하신 분들 아마 물이 이게 잘 안 들어갈 겁니다. 거득이 마르면 잘 안 들어가니까 그래도 물을 이렇게 조금씩 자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거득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 잘 마르니까. 이건 이제 한참 있다 들어가고, 만약에 여기에다 이 크로넷에다가 이 흙상토에다가 퍼라이트를 섞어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퍼라이트를 안 섞고 이렇게 했는데, 그 대신에 물을 수시로 자주 줍니다. 거득이 마르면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자주 줍니다. 자, 오늘은 이제 나이먹은 제라늄 어떻게 하면 분갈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